안녕하세요. <laughs> 천국농장 마누라입니다. 오늘은 고추 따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. 지금 이제 홍고추들이 이제 나오고, 이제 홍고추들을 사서 이제 고추를 말리려고들 많이 이제 홍고추도 주문이 들어오고 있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작년에 비해서 초반에 비가 많이 왔어요. 올해는 고추 저기 날씨가. 근데 근데 홍고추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지가 않아요. 오늘 이제 광주의 입찰 가격만 해도 6만 원, <clears throat> 거의 뭐 좋은 거는 6만 원, 5만 원, 안 좋은 것들이 뭐 3만 원, 막 7만 원, 근데 그런 거 막 물른 것도 많은 그런 것들이 이제 입찰을 나 들어왔는데, 저희는 이제 고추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보시다시피 곰팡이균이 하나도 없어요. 그러면 얘도 한번 잘라볼까요? 없어요. 그러면 제가 한 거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곰팡이가 하나도 없죠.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은 이제 비가 이제 세척을 한 거를 굉장히 좋아하세요. 누구나 다 깨끗하고 받아봤을 때 깨끗하고 윤기가 자르르 흐르니까 이제 그런 고추를 원하시죠. 근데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입맛은 되게 좋으세요.
받으면은 색깔도 아주 그냥 검지도 않고 빨가지도 않고 좀 이렇게 이뻤으면 좋겠고, 고추 모양도 이뻤으면 좋겠고, 또 노지고추를 원하기를 하면서도 노지고추는 비를 맞고 이러다 보면은 흙이 많이 묻어요. 그러면은 시커멓게 흙이 이제 흙이 묻어 있는 것들을 받아서 이제 볼 수가 있죠. 그러면 저희가 말려도 고추는 세척을 하지 않으면 흙이 있어요. 그러면은 받아보면 이제 기분이 나쁘겠죠. 그러니까 원하는 조건은 너무나 많은데 거기에 맞는 조건에 대한 돈을 또 주려고는 생각도 안 하세요. 그러면은 이제 천국농장 마누라가 생각을 해본 거예요. 이를 만약에 얘를 세척을 해서 고추를 세척을 해서 바로 이제 태양으로 고추를 말린다면은 한 10일 정도 이제 걸려요. 근데 이 안에 낮에 온도는 뜨겁고 밤의 온도는 햇빛이 없다 보니까 여기서 곰팡이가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받아가지고 왜 묵은 거를 보내줬냐고 막 이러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. 천국농장 마누라 그 정도 양심 없게 사는 사람이 아닌데 묵은 거를 보내줬다는 분들이 있으신 거예요. 스트레스, 앉아서 울기도 많이 울어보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엄청 많이 받았죠. 그러니까 고추를 세척을 하니까 하우스에서 바로 넣으니까 여기에 곰팡이균이 생기는 일이 또 생기고, 잘못하면 온도가 여기가 이제 물창이 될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요런 꼭지 사이로 물이 들어가서 하우스로 바로 가기 때문에 여기서 곰팡이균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보이지 않으니까 이 안에는 다 말랐, 겉에서는 다 말랐으니까 안에 이렇게 꼭지가 여기가 제일 두꺼워요. 입구가. 여기가 왜냐면은 이 씨를 갖고 있는 얘네들이 이 두꺼운 게 여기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곰팡이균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 묵은 거를 판다고 막 뭐라 하시는 분들도 이제 간혹 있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스트레스도 받고 세척도 해야 되겠고, 제가 봐도 세척을 또 안 해봤어요. 그러니까 또 안 이쁜 거예요, 고추가. 제 눈에 안 이쁜데 고객 눈에는, 제가 원래도 눈이 높긴 하지만은 또 우리 고객님들도 저만큼 눈이 높으니까 마음에 안 드실 거예요, 분명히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고민 고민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결론을 내렸죠.
명품 고추를, 태양 고추를 만들자. 태양초가 선호하지 말고 곰팡이를 먹는 태양초를 고집할 게 아니라 얘를 식초에다가 뽀드득 뽀드득 나게 세척을 한 다음에 기계에다가, 건조기 기계에다가 하루 반을 타임을 맞춰 놓으면요, 얘네들이 수분이 다 날아가는 거예요. 완전히 말라지는 건 아니고 날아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수분은 다 날아가니까 걔를 가지고 하우스 도로 가는 거야. 하우스다 가면은 이렇게 곰팡이균도 싹 잡고, 이미 거의 말렸으니까 햇빛에 노출이 덜 되니까 고추도 그렇게 막 시커멓게 질 일도 없고, 속도도 말리는 속도도 훨씬 빠르고, 일단은 가장 제가 행복한 거는 이 안에 곰팡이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. 보세요. 열을 뜯어봐도, 열을 뜯어봐고 스물을 뜯어봐도 이 안에 곰팡이는 하나도 없어요. 너무 이뻐요. 그런 식으로 제가 좀 힘들어도 우리 고객님들은 고추를 세척해서 먹을 게 아니잖아요. 곰팡이가 없죠? 하물며 <clears throat> 고추를 사가지고 홍고추를 사시는 분들이 지금 10kg에 5만원? 10kg에 5만원이에요. 근데 그 5만원을 사면은 두 근 반이 나와요. 근데 세척을 해야 되나요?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어요. <laughs> 아니, 홍고추를 사시면은 세척을 해서 깨끗하게 해서 먹으려고 홍고추를 사시는 거 아닌가요? 근데 이제 그러면 세척을 했어요. 햇빛에 말려요. 그 뜨거운 햇빛에 매일 가서 뒤집고 서서, 그러면은 내 노동의 대가, 내 노동의 시간은 돈으로 환산을 안 하나요? 그러면은 두 근 반이 나와요. 근데 여기에 보면은 곰팡이가 있더라 이거예요. 본인들도 홍고추를 사서 보니까 곰팡이균이 있더라. 그래서 제가 사모님 홍고추를 사서 10그릇, 10kg를 사서 말리면 두 근 반밖에 안 나오는데 저는 이거를 지금 18,000원에 드리고 있거든요. 현재는 가격이 시세가 안 나왔는데 내 맘이에요. 너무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적당한 가격에 가장 맛있는 고추를 우리 고객님들이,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드셔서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. 고추의 영양분이 엄청 많아요. 모든 건강에 좌우하는 게, 건강한 밥상에 좌우하는 게 우리 이 밥상이에요. 우리 건강해지는 거는 밥상, 특히 이 고추, 캡사이신이 많이 들어있고 이런 것들을 드셔야지만이 건강에 좋거든요. 근데 그 고추를 내가 사서 말린들 뭐해요. 이 곰팡이 균은 잡을 수가 없는데. 그죠? 그래서 내가 고객님들 이거 말리느라고 고생하지 말고 대표로 제가 고생을 할 테니까 이거 세척한 거 세척해서 기계에서 말린 거를 사 드세요. 그러면은 곰팡이도 이렇게 투명하잖아요. 씨가 훤히 보네요. 보여요. 제가 지금 요 방 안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창가에서 한 거예요. 색깔도 이쁘고 지금 고춧가루 주문이 들어와서 제가 손수 꼭지를 따는 거예요. 전에는 세척을 안 하니까 행주로 갖다가 몇 번을 닦아도 그러니 여기는 여기대로 더럽고 행주가 아무리 빨아야 행주는 행주고 걸레는 걸레잖아요. 근데 세척을 하기 때문에 닦을 게 없어. 손도 봐. 깨끗해. 닦을 게 없어. 닦을 게. 그러니까 곰팡이도 없어. 닦을 것도 없어. 얼마나 좋아. 나는 진짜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. 이렇게 힘든데도 힘들지가 않아. 왜냐면은 이 행복한 이 내가 정성 들여 이 고추를 고객님들이 드시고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지금 열심히 앉아서 지금 고추를 다듬고 꼭지를 떼고 있잖아요. 이쁘죠? 색깔도 이쁘고. 그래가지고 내가 말리면은 이 꼭지 무게는 생각 안 하시나요? 두근 반이 한 10kg가 두근 반이 나온다고 해도 또 말려서 꼭지 떼면은 이 꼭지 무게 빠지죠? 씨 좀 빠지죠? 그죠? 그러면은 고생하실 필요가 없어요. 천국농장 고춧가루 <coughs> 아이고 매 고춧가루 이거 고생하시지 마시고 천국농장 거 주문해서 드셔요. 제가 정성껏 세척해서 햇빛에 말리고 건조기에 말려서 곰팡이 균도 다 잡은 이 고추, 맛있는 건강한 고추, 우리가 1년을 먹어야 할 이 고추 드시고 모두들 고추 맛 경험도 없는데 땡볕에서 외출도 못하고 갑자기 소나기로 오면은 다 작살나는 거야. 그거 사서 고생하지 마시고 천국농장에서 열심히 깨끗하게 청결하게 하고 있으니까 그 고춧가루나 건고추 드시고 네, 주문하세요.
저희도 홍고추를 팔면 편해요. 이걸 이렇게 말려가지고 세척해서 말려가지고 또 꼭지 따고 이렇게 안 해도 돼. 그냥 홍고추를 그냥 박스 작업만 해서 보내면 저도 편해요. 그렇지만은 농사는 농사꾼은 농사를 잘 짓고 농사의 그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다른 일들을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 다른 업종에. 근데 저희는 이게 일이니까 열심히 깨끗하게 세척해서 말려서 진짜 맛있는 고춧가루를 판매를 해야지만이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이 건강한 고추를 드시고 내 가정이 건강해지고 네, 나라가 건강해지는 거 아니겠어요? 네, 오늘은 천국농장 마누라가 이 고추 건조를 했을 때 그 과정의 이야기와 홍고추 샀을 때 잘못하면 곰팡이균이 생기는 그런 것들을 제가 설명드렸어요. 저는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린 겁니다. 모두들 참고하시고 네, 서둘러서 주문하세요. 가격이 변동이 있을 수 있어요. 지금까지 천국농장 마누라 고추 다듬는 과정에서 인사드려서 너무 야해. 인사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